기아 보이즈. 이거 한동안 되게 유명했었잖아요.
아이고, 요거 미국에서 한참 문제 있었고 도난 사건 때문에 굉장히 시끄러웠죠.
아, 맞아요.
결국 우리나라에도 뉴스 퍼져가지고 어? 우리나라는 다 이모빌라이저 있는데? 라고 했고, 근데 미국이 원래 이 도둑놈들이 많아.
맞아요.
특히 자동차 도난 사고가 제일 많은데 미국이거든.
음.
근데 사실은 우리가 미국을 선진국으로 봤는데 선진국이라는 미국이 저렇게 도난 사건이 왕창 나가지고 또 학, 또 학생들이 재미 삼아서 야, 내가 하니까 시동 걸려.
그러니까요.
뭐 예전에 왜 우리가 영화 보면 이게 뭐 어디 도망가려고 그러다가 남이 차 뜯어가지고 배선 뜯어서 막 연결해서 가잖아.
네. 저렇게. 네. 음.
그거를 이번에 기아차랑 현대차 했다는 거 아니야.
아니, 우리나라는 생각도 못할 일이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다 뜯어갖고 차를 훔쳐갈 생각을 하는지.
그러니까.
이건
근데 어떤 친구가 이거 하나 해서 성공하니까 야, 내가 기아차는 현대차는 이렇게 하니까 시동 걸려. 그걸 내기도 하고 그랬다는 거 아니야. 이 불똥이 어디에 튀겼어?
이게 아, 우리나라 현대자동차에서 좀 운이 안 좋은 건지 하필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도까지 판매된 차량 중에 일부 이모빌라이저가 장착이 안 된 차량들이 저렇게 배선을 뜯으면은 시동이 걸려갖고 이게 큰 문제가 있었잖아요.
우리나라에 튀겼어 이거. 응? 맞아요. 이제 시대가 시대인 만큼 또 차값도 올라졌고 저렇게 아무나 시동 걸 수 있는 거는 또 도난할 수 있는 거는 메이커가 잘못한 거 맞아요.
맞아요.
근데 우리나라는 워낙 씨씨티비나 블랙박스 많고 우리나라 사실 요새 뉴스 보면 어이 도둑 맞았다 이런 소리 뉴스 없잖아요 사실.
그쵸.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아니 그런데 어떻게 저 미국이라는 나라가 어? 아 저렇게 도난 사고 나가지고 저 도난 사고 나서 우리나라 자동차를 좀 뭔가 저런 부분을 방, 좀 방치한 부분 좀 놓친 것도 있는데 근데 그런 문제를 쟤네들을 벌 줘야지 저렇게 또 만들었다고 도난, 도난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현대에서 현대기아에서 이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을 한 이천칠백억 주게 주니까 합의하자 그랬더니 이번에 법원에서 거절했어요.
거절했죠. 네. 법원이 이걸 왜 거절을 했냐면요. 한 사람당 약 사백만 원에서 팔백만 원 사이로 주는 건데 이게 사실 차량마다 가격이란 게 있잖아요.
팔백만 원. 음. 그렇지.
그래서 가격 따라 이게 똑같이 해줄 수가 없다.
음.
그리고 차를 잃어버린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렇지, 잃어버려서.
아예.
음.
근데 그분들도 팔백만 원으로 이제 퉁치자고 하는 거니까 그건 뭐 제가 봐도 조금 적게 주긴 했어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미국 법원에서 아, 이억 달러 안 된다. 더 가져와라 라고 지금 합의를 거절을 했대요.
근데 나는 현, 이제 여기서 내가 하나 현대나 기아의 변명을 한번 해주자면 원래 현대도 다 현대기아도 저렇게 할 때 이모빌라이저 가는 게 맞아요.
맞아요.
근데 미국 같은 데 판매할 때 어떤 게 있냐면 선택을 하게 돼 있어. 너 이모, 선택 이런 거야.
음.
이모빌라이저 쓸 거야? 안 쓸 거야? 안 써. 그러면 이걸로 해주는 거야.
그럼 걔네 책임 아닌가요?
원래는 그렇지.
음, 보상안 중에 보다가 조금 웃긴 게 있어갖고 갖고 왔는데요.
음.
요런 거를 무상으로 줬다고 해요. 이모빌라이저가 없는 차량은 핸들이라도 락을 걸어놔라. 무상으로 주니까 고맙기는 한데 이게 사실 살짝 모양이 빠지기는 해요.
음. 이거 시대가 언제 시대인데 칠십 년대나 팔십 년대에 혹시나 내 차가 비싸니까 차가 귀하니까 못 훔쳐가게 만들 때 그때 쓰던 거야 이거.
근데 지금 뭐 이천이십삼 년도에 저런 걸 줬다는 자체가 조금 좀 그러네요.
이모빌라이저가 그래도 국내에는 다 장착이 돼 있잖아요. 기본, 그건 기본이잖아요, 기본.
요새는, 요새는 거의 다 있죠.
네.
그래서 대신 미국보다 대신 비싸게 팔잖아요.
그, 그래도 저는 안전한 걸 택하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원래 나는 현대기아가 좀 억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모빌라이저를 현대나 기아가 없어서 안 달아준 게 아니라 걔네는 다 모든 게 옵션 선택을 해요.
국, 국내 화이팅. 이,
고-, 고객이. 선택을 해서 저런 거를 뭐, 어, 선택했기 때문에 솔직히 저렇게 도난당해도 도난당하면 사실 그 소비자가 원래 책임을 지는 게 맞아.
그쵸.
어? 우리가 없는 게 아니잖아.
자기가 잠금 장치를 안 달았는데.
그렇지. 그래놓고 이제 훔쳐가니까 그것 때문에 그랬다라고 해서 집단소송 들어가지고 이천칠백억 물어주는 현대는 속상할 것이고, 현대기아가.
음.
나 또한 속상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저 미국이란 법을 잘 화-, 이제, 이제 우리가 잘 보고 저기에 맞게 정말 잘 처신해야 되겠다. 이번 사례를 통해서 아마 현대기아가 많은 걸 느꼈을 거라고 봅니다.
네. 저런 거는 옵션으로 선택하게 해주지 말고 그냥 잠금 장치 같은 거는 그냥 박스에 이렇게 다 달아놓고 음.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법적으로 집단소송 거리가 될 수 있다는 걸 앞으로 좀 미국에 수출하거나 아니면 다른 나라 유럽에 수출할 때는 그 나라 법을 잘 보고 판매를 해야지 자동차만 잘 만다고 될 게 아닌 것 같아요.
네. 우리나라도 물론 잘 달아줘야겠죠? 우리나라 항상 잘 안 달아주니까.
우리나라는 뭐 이모빌라이저는 기본으로 달려 있는 건데 이미 차값은 다 받은 거야. 그렇다 공짜로 달아준 건 아니에요.
그, 그쵸. 바, 쟤네는 근데 그쵸.
안 받은 거지 사실은. <laughs> 안 받아, 안 받고 물어주려니까 이제 화가 나는 거지.
네.